크리에이터 졸탄 공연을 볼 건데요. 네, 여러분들 졸탄 공연 보시면서 마지막까지 배꼽축제 웃고 즐기시면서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같이 졸탄 불러볼까요? 제가 졸탄 하면 여러분들이 졸탄 나와 이러고 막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졸탄! 좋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졸탄입니다.
호호호호호.
와우.
자, 양구 배꼽축제 졸탄쇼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자, 오늘 미친듯이 즐긴 분들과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좋아, 좋아, 좋아.
많은 분들 오셨네요. 자, 우리 졸탄쇼. 아, 정말 많은 선물들이 있습니다. 선물들 팍팍 드리니까 박수 함성 많이 쳐야 돼요.
네, 정말 반응 많이 해주시는 분께 선물을 우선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선물 받을 사람만 소리 질러! 좋아.
저 앞줄 좋아, 저 뒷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다 보고 있다.
저희 다 보이고 있어요.
아?
자, 선물 소개합니다. 현대자동차에서 구기자차 두 봉지.
롯데백화점에서 에스컬레이터 무료 이용권.
명품이죠. 루이비통에서 똥을 드려요.
네, 그 외에도 많은 선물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실 거죠? 자, 그러면 자, 이제 오프닝 무대가 시작이 됩니다.
자, 저 이재영인데요. 제가 오프닝에 제일 먼저 딱 준비하고 딱 있으라고 서요. 그럼 여러분들 미친 듯이 박수 함성을 많이 쳐줘야 돼요. 왜냐면 저 인기 많아 보이고 싶어요. 알겠죠?
네, 원래 이재영 얘는 인기 많아 보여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 졸탄쇼 오프닝 무대 울랄라 세션의 아름다운 밤으로 출발합니다. 다시 한번 소리 질러봐! Let's go!
오케이. 뮤직 큐.
와우.